천년고찰 부석사 무량수전의 배흘림 기둥과 처마를 받치는 창포와 창틀로 설계되어 지어진 국립광주박물관은 단아한 전통 한옥 양식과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자랑합니다. 다양한 전시와 행사, 우리 문화재와의 소통을 통해 시민들과 함께하는 광주 국립박물관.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고대 문화유산인 국보 제백삼 호 쌍사자 석등이 장엄한 기운을 뿜어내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십이월 육일 개관한 국립광주박물관은 육만 오천여 점의 소장유물을 보관 관리하고 있으며 천팔백여 점을 상설 전시하고 있습니다. 상설 전시실은 선사문화실, 농경문화실, 고대문화실, 중근세문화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시 외에도 박물관의 교육과 어린이 박물관을 운영하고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박물관에 와서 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광주박물관은 넓고 아름다운 정원과 다양한 볼거리로 시민들에게 다가가고자 하는 열린 박물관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선사문화실은 구석기 시대부터 기원 전후까지의 문화를 보여줍니다. 세계적인 고인돌 분포지인 우리 고장답게 고인돌 출토 유물과 함께 화순 대곡리 출토 청동 유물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넓은 평야지대에 위치한 우리 고장은 농경문화가 발달했는데요. 생활에 필요한 도구들인 토기와 각종 목기를 농경문화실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고대 문화실에서는 영산강 유역과 섬진강 유역 등에서 출토된 토관 유물과 국보로 지정된 금동관 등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광주는 여러 번 왔지만 박물관은 처음인데 어, 공주나 신라 이런 데하고 같이 보면서 광주에서는 특별히 어, 백제문화권 그리고 신라의 일부, 저 가야문화권 이렇게 합쳐지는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어서 어떤 지역적인 새로운 특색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정말 신나고 저, 재밌고 우리 조상들의 지혜를 알 수 있고 또, 또다시 친구들이랑 와서 보고서도 쓰고 또 견학 왔으면 좋겠어요.
아, 일단은 굉장히 잘 조성이 된 것 같아서요. 정돈된 모습도 좋았고요. 하나하나 섬세하게 이렇게 위치라든지 이런 거 보면서 굉장히 좀 잘 되어 있다 이런 느낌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아이들한테 교육적인 측면에서 저희는 왔는데 이렇게 관광 와서 보니까 참 좋아요.
중근세문화실은 고려시대에서 조선시대에 이르기까지 문화재를 주제에 따라 다채롭게 보여주는 공간입니다. 광주 전남의 불교 문화와 유교 문화를 통해 선조들의 오랜 역사의 숨결을 느낄 수 있고 우리 지역의 유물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평소에 보지 못했던 다양한 우리 문화재를 관람하며 우리의 역사 문화를 소통하는 공간이 바로 이곳 국립광주박물관입니다.